사람은 누구나 행복하기를 바라죠. 그 행복을 어떻게 느낄 수 있을까? 수많은 학자들, 심리학자들, 그리고 의학자들이 그것을 연구합니다. 우리 몸과 마음은 연결이 되어 있죠. 행복이라는 것이 마음으로 느끼는 것이긴 하지만 그에 따라서 몸에도 반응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는 것, 무엇을 느끼는 것, 그럴 때 뇌가 변화된다라고 하죠. 뇌 어느 부분들, 불안할 때도 뇌가 반응하고 어떤 감정에도 뇌가 반응하고 행복할 때조차도 뇌가 반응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어떤 사람이 무엇을 느끼는지, 어떤 행동이라든지 주변 상황이라든지 또는 감정에 따라서 뇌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자꾸만 측정을 하고 연구를 합니다. 그런데 사람이 행복을 느낄 때, 기쁨을 느낄 때 사람의 행동이 달라진다고 하죠. 무엇을 느끼느냐에 따라서 삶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학에서 사람들을 모아놓고 뇌를 측정하는데 어떤 자선하는 행위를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뭔가 베푸는 행위들, 이런 것들을 영상으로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보여주었더니 사람들 뇌 안에 있는 어떤 부분이 활성화가 됐대요. 그런데 그 부분은 뭐 전, 전두엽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자세한 그런 용칭이 더 있더라고요. 근데 그곳이 담당하는 것이 인간의 감정을 담당한다고 합니다. 슬플 때, 외로울 때, 힘들 때, 이럴 때 그것을 느끼고 어떤 행동에 대한 명령을 내린다는 거죠. 슬플 때는 울거나 또는 어떤 생각을 하거나 또는 기쁠 때 어떻게 하고 큰일이 닥쳤을 때 어떻게 하라는 것, 즉 감정을 느끼고 그 감정에 대처할 수 있는 행동을 지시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울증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걸리게 되면 그 부분이 활성화가 되지 않는데요. 그래서 우울증 상태에 있을 때는 뭔가 슬프거나 어떤 어려운 상황에 처하거나 그랬을 때 행동을 해야 되는데 그런 행동이 늦어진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런 명령을 제대로 내가 내릴 수 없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아직은 더 많은 연구가 진행되어져야 되겠지만, 그런데 여기가 활성화가 되면 어떤 상황에서 대처를 빨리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행동력이 뒷받침되는 그런 행동을 할 때 뇌의 그 부분이 활성화가 된다라고 하는데, 여기에 대한 우울증 치료들, 그런 것들 때문에 연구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연구를 하면서 참으로 놀라웠던 게 뭐냐면, 사람은 다른 사람의 자비로운 행동, 자선활동을 보면서 행복을 느낀대요. 뭔가 기쁨을 느낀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마음에 자비심이 생기고 또 너그러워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신도 그런 자선활동에 참여하게 되는 경향이 있대요. 여기서 중요한 정서가 뭐냐면 바로 감사라는 겁니다. 즉 감사를 하는 그럴 때 느끼는 정서와 자선을 베풀 때 느끼는 정서가 연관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것은 인간에게 행복을 준다고 합니다. 모든 사람이 행복하기를 바라고 결국에는 행복하기 위해서는 자선을 베풀어야 되고 감사를 해야 된다는 것이 연결이 되었다는 거죠. 자선을 베풀지 않은 사람은 불행하다 이 말이 아닙니다. 자선을 베푸는 사람이 행복을 느끼고 이런 사람들이 마음의 기쁨이 많아진다는 거죠. 그리고 어떤 위기 상황에서 대처할 수 있는 능력도 활성화된다라고 합니다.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죠. 현대 세상을 보면 자꾸만 복잡해지죠. 생각할 것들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세상이 복잡해지기 때문에 뭔가 마음이 상하는 것이 아니라 생각이 많아지기 때문에 뭔가 마음이 상한다고 합니다. 생각을 많이 하게 되면 어때요? 여러분들도 생각이 많이 들 때 또는 생각을 많이 할 때 컨디션이 좋아요, 안 좋아요? 좋지가 않죠? 어느 때 생각을 많이 합니까? 행복한 일 때문에? 행복하면 생각 많이 하나요? 어, 너무 행복하니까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행복해야 되겠다? 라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생각이 많아지는 경우는 언제죠? 고민거리가 있을 때, 뭔가 불안할 때, 두려울 때, 그리고 평화가 깨졌을 때 거기에 대해서 어떤 대처를 해야 되는가, 이럴 때 생각이 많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생각이 많아지게 되면 몸과 마음의 면역 체계가 무너질 확률이 높아지고 그리고 그 사람의 행동은 굉장히 부정적이 된다고 합니다. 생각이 많아지면 부정적인 정서에 약하다는 거죠. 어떤 미움이라든지 질투라든지 시기라든지 분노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아진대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에게 베푸는 삶이라기보다는 공격하고 자신만을 위하고 이런 행동을 많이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스스로는 기뻐하지 못하고 행복하지 못한다는 거죠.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행복한 사람은 긍정적인 느낌을 많이 갖고 생각이 많이 없어진대요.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도 어떻다? 관대하고 베푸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성경의 말씀이 그대로 드러나고 있다는 거죠. 세상이 복잡해지기 때문에 머리가 복잡해지고 생각할 거리가 많아지니까 뭔가 마음이 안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결국 그 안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니까 삶이 복잡해지니까 단순하지 않으니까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세상이 복잡하게 돌아갈수록 우리는 그 안에서 휩쓸릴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서 빠져나와서 정말 단순하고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된다? 감사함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진짜 감사함은 뭐하고 연결이 된다?
행복하라고 하니까 어 그래, 이 복잡한 세상 사는데 행복하지 않으니까 행복해야지, 감사하자 감사하자 하면서 입으로만 감사한다면 그 효과가 오래 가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물론 감사하다는 말을 자주 하게 되면 효과가 있다라고 합니다. 근데 말로만 계속하면 효과가 사라질 수도 있다라는 거죠. 처음에는 감사한다는 말도 효과를 내지만 이 감사는 무엇과 연결이 되어야 된다? 한 가지 있습니다. 뭐예요? 바로 자선이라는 거죠. 베푸는 것입니다. 연결이 되지 않으면 스스로가 알기 때문에 그 효과가 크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감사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다? 베푸는 사람이라는 거죠. 베푸는 사람은 감사하고 행복하다. 생각이 점점 적어지고 단순하게 삶을 살아간다고 합니다. 기쁨을 많이 느끼는 거죠. 생각이 줄어들다 보니까 기쁜 일이 많이 생깁니다. 단순하다는 것은 무슨 단순 무식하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있는 그대로 볼 수 있다는 거죠. 세상은 복잡하지만 그 안에서도 단순함을 바라보면서 기쁘게 살아갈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이야말로 참으로 행복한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정리해 본다면 행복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다? 생각이 많지 않은 사람. 그런 사람은 어떤 사람이 그렇게 된다? 감사하는 사람. 그리고 뭐 하는 사람? 베푸는 사람이 그렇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감사와 기쁨과 자선은 연결이 될 수밖에 없어요. 오늘 독서에서 우리에게 뭐라고 하죠? 데살로니가 일서에서 이야기합니다. 언제나 기뻐하십시오. 끊임없이 기도하십시오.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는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하느님의 뜻입니다. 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다는 거죠. 무엇과 무엇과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기쁨과 기도와 감사를 이야기하는 거죠. 분명히 기쁨과 감사는 연결이 되어 있음을 우리는 이야기했습니다. 여기 한 가지가 더해지는 거죠. 무엇입니까? 기도라는 것입니다. 기뻐하는 사람은 뭐 하는 사람입니다? 기도한다는 거죠. 기도를 많이 하면 생각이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기도라는 것은 하느님과 함께 그분과 대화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느님께서 무엇을 바라시는지, 지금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말씀에 귀를 기울입니다. 그리고 마음으로 느껴지면 그것을 행동하면서 살아갈 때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면서 치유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니까 복잡함이 단순하게 바뀌어진다는 거죠. 이것이 참된 신앙이에요. 그래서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은 기뻐할 수밖에 없고 뭐 할 수밖에 없다? 감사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떤 열매를? 자선이라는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말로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감사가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자선이죠.
베푸는 사람은 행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가톨릭 교회에서 베푼다는 것은 회개를 의미하기 때문에 그래요. 물질적인 베품은 회개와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가톨릭 교회에서 말할 때 진정한 자선이라는 것은 사전적인 의미로 알려드릴게요. 곤궁한 상태에 있는 사람 또는 시설에 그리스도적인 사랑에 입각하여 베푸는 물질적, 경제적인 원조를 가리킨다. 특히 가톨릭의 입장은 자선을 회개의 주요한 형식의 하나라고 생각해 왔으며 단식에 관해 규칙의 완화가 있은 뒤부터는 이에 버금하는 것으로서 널리 권장되고 있다. 즉 자선행동은 무엇과 비교된다는 거죠? 단식과 비교된다는 겁니다. 단식은 왜 하죠? 내 스스로를 비우고 하느님께 돌아가기 위해서 하느님 안에 머무는 것, 즉 회개의 일환으로서 단식을 합니다. 무엇이 추가된다는 거죠? 자선도 무엇이다? 회개의 구체적인 방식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자선이라는 것은 물질적인 베품이 함께 가야 한다는 거죠. 단순히 내가 수고로움으로 봉사하는 것뿐만 아니라 물질적으로 베풉니다. 그래서 우리 가톨릭에서 말하는 자선은 애덕의 일곱 가지 실천, 일곱 가지가 구체적으로 제시되어 있습니다. 뭐냐면 굶주린 자에게 먹을 것을 주는 일, 목마른 자에게 마실 것을 주는 일, 헐벗은 자에게 입을 것을 주는 일, 집 없는 자에게 머무를 곳을 제공하는 일, 병든 자를 방문하는 일, 감옥에 있는 자를 방문하는 일, 죽은 자를 묻는 일, 이렇게 일곱 가지라는 거죠. 일곱 가지를 다 외우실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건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죠? 내가 굶주렸을 때, 내가 헐벗었을 때, 내가 병들었거나 감옥에 갇혔을 때, 내가 목말랐, 목말랐을 때, 그때 해준 것이 바로 내게 해준 것이다 라는 것에서 기준을 잡은 것이죠. 뭔가 궁핍한 사람이 있거나 시설이 있을 때 내가 물질적으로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어떤 봉사가 아니라 자선행위이고 이것은 하느님 안에 머무는 회개의 일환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냥 단식만 하면서 지내는 것이 아니라 자선으로 연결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는 하느님 안에 머물 수 있고 행복할 수 있다라는 거죠. 지난 구월 십사일 또는 우리나라는 뭐 십오일 이렇게 되겠지만 그때 한 억만장자가 파산 신청을 합니다. 엄청나게 돈이 많은 사람이었어요. 세계적인 재벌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파산 신청을 했는데 원래 이 사람은 미국의 이민자로 왔던 사람이에요. 아일랜드계 이민자, 노동자였는데 그 부모에게서 태어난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어릴 때부터 돈에 대한 감각이 뛰어났고 돈에 대한 갈망이 심했어요. 왜냐하면 집이 가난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릴 때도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 궁리한 끝에 크리스마스가 되면 크리스마스 카드를 만들어서 팔았어요. 그리고 놀러 온 사람들에게 파라솔을 대여합니다. 어린아이가 그렇게 했다는 거죠. 그러면서 돈을 벌어요. 그리고 대학에 들어갈 때 호텔 경영학과에 들어갔는데 그때 매일매일 샌드위치를 말아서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점심으로 팔았습니다. 그리고 돈을 모아요. 그러다가 군대에 들어가서 공군이 되어서 우리나라 육이오 때도 참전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하고도 연관이 있는 사람이죠. 그리고 나서 프랑스로 유학을 갔는데 그때 당시에 유럽에 삼만 명 정도의 미군들이 주둔을 하고 있었대요. 근데 이 사람들에게 주류를 면세로 구입할 수 있는 권리가 주어졌다고 합니다. 이걸 보고 나서 이 사람이 면세 사업을 시작을 합니다. 대학생 때 친구하고 면세 사업을 하고 그 다음부터 엄청나게 발전을 해가지고 이미 사십 대 때에 억만장자의 반열에 오르게 되죠. 근데 이 사람은 굉장히 구두쇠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돈이 엄청나게 많음에도 불구하고 예를 들어서 회사 직원들이 이면지를 낭비할 때는 엄청나게 화를 냈대요. 이면지를 쓰라고. 그리고 소송이 걸린 문제, 많은 돈의 소송이 걸렸는데 여기서 변호사비를 깎기 위해서 애를 썼다고 합니다. 다른 데보다도 적게 변호사비를 받음에도 불구하고 아까우니까 줄 수 없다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는 경제인들이 모였을 때 돌아가면서 밥을 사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밥을 먹고 일찍 간대요. 왜? 돈을 안 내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억만장자냐면 우리나라 돈으로 볼 때 한 사십 조, 오십 조? 이게 훨씬 넘, 더 넘는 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곱게 볼 리가 없죠. 많은 사람들이 조롱합니다. 심지어는 언론에서도 돈만 밝히는 구두쇠, 돈은 잘 벌지만 인색한 구두쇠, 이런 식으로 그 사람을 조롱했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미워했어요. 그 사람만 나타나면 뭐 현대판 스크루지 이렇게 말하면서 굉장히 조롱을 하고 비난했어요. 그러다가 천구백구십칠 년에 면세 사업을 정리하면서 넘기면서 장부 하나가 발견이 되는데 그것이 비밀 장부였습니다. 가만히 보니까 돈이 많이 빠져나간 거예요. 한 십오 년 정도에 걸쳐가지고 사십조 원 정도? 우리나라 돈으로 따지면 한 사십조 정도 빠져나갔다고 합니다.
그거를 담당했던 검사가 잘 됐다 싶었죠. 돈만 하는 그런 사람인데 이렇게 재산을 은닉했구나 하면서 파고 들어가기 시작을 해요. 이 돈이 어디로 빠졌는지 가만히 보니까 자기 회사 이름도 아니고 이상한 이름의 회사 이름이 적혀 있어요. 페이퍼 컴퍼니라고 하죠. 유령회사를 차려놓고 그것을 통해서 돈 세탁을 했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돈이 빠져나간 데를 보니까 베트남, 태국, 미국을 비롯해서 여러 군데 의료기관, 그리고 정말 정말 힘든 사람들을 위해서 기부가 되었다고 합니다. 깜짝 놀랐죠. 그 많은 돈이 빠져나와가지고 재산을 은닉한 것이 아니라 뭘 했다? 기부를 했다는 것입니다. 조롱했던 사람들은 이제 생각이 바뀌었어요. 그렇게 구두쇠요, 밥값도 안 내려고 했던 사람, 이렇게 비난했던 사람이 이제 뭐라고 합니까? 정말 대단한 사람이다. 그 사람을 보니까 집도 없어요. 임대 아파트에 삽니다. 차도 없대요. 그래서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심지어는 시계가 우리나라 돈으로 만 오천 원짜리 이 시계를 차고 다녔대요. 그러면서 그동안 기부한 게 얼마다? 기부한 게 사십조 원이 넘는다는 거죠. 그리고 이 사람은 말합니다. 내가 이천이십 년까지 나머지 재산도 또 다 기부하겠다. 그래서 우리나라 돈으로 구십조 정도, 그 정도를 기부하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사람들은 대단하다고 하면서 이제 지켜봤죠. 정말 기부할까 안 할까? 나머지 사십조 원이 넘게 기부를 했는데 또 사십조 원이 넘게 또 기부를 한다고 약속을 했으니까 관심을 갖겠죠. 사람들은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태까지 기부한 것도 사십조가 넘는데 나머지도 기부할 수 있을까? 라고 하면서 관심을 둔 거죠. 그런데 올해 이천이십 년 구월 십사일에 이 사람이 파산 신청을 해요. 무슨 파산 신청이냐면 재단을 만들었습니다. 뭐 아틀랜틱스 재단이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여러 나라로 원조가 나갔던 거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남은 돈을 다 정리해서 기부를 하고 마친 겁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구십조 원이 넘는데요. 이제 마지막 기부를 하고 부인과 함께 은퇴하는 겁니다. 부인과 함께 살아갈 약간의 돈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다 기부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인터뷰할 때 이렇게 말했대요. 아마도 제가 정말 약속대로 이천이십 년까지 전 재산을 기부한다고 했는데 그것을 사람들이 지켜보았을 것입니다. 저는 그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도 해보십시오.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즉, 내가 기부했지, 너네들 나 의심했지, 이게 아니라 뭐예요? 여러분들도 해보십시오. 그러면 행복할 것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기자들이 인터뷰를 하는데 이 사람이 왜 그렇게 했는지를 처음부터 이름을 밝히면 안 됩니까? 라고 말을 했대요. 이 사람이 말하기를 나는 어릴 때부터 돈을 좋아했습니다. 돈을 정말 좋아합니다. 그러나 돈의 지배를 받고 싶지는 않습니다. 돈이 나를 움직일 수 없습니다.
죽은 다음에 베푼다는 것은 의미가 없어요. 살아있을 때 그것을 베풀어야 합니다. 내가 그들에게 베푸는 돈으로 인해서 그들의 인생이 바뀌고 잃어버린 것을 되찾을 수 있다면 그것을 지켜보는 것은 너무나 행복합니다. 라고 하면서 말을 하는데, 이 사람은 아일랜드계 출신이었습니다. 부모님이 그런데 가톨릭 신자였어요. 정말 열심한 가톨릭 신자였습니다. 어릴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엄마가, 엄마 아빠도 가난한 거죠. 근데 엄마가 이제 장을 보고 왔어요. 옆집에 있는 한 여인이 찾아왔는데 임신한 상태였습니다. 아이가 나오려고 하는 거죠. 이 여인의 남편은 일을 갔기 때문에, 차를 가지고 갔기 때문에 여인이 움직일 수 없어요. 남편에게 연, 연락이 안 되니까 이 집을 찾아온 거죠. 그랬더니 엄마가 말하기를 어, 병원에 같이 가자고, 내게 차가 있으니. 그러니까 좀 미안하잖아요. 그래서 죄송한데 어떻게 그럴 수 있겠습니까? 그랬더니 엄마가 말하기를 나도 지금 장에 가려고 했다. 그러니까 수고로운 일 아니니까 함께 가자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사실은 방금 전에 장 보고 왔거든요. 아이가 보니까, 이 아이가 보니까 엄마가 방금 전에 장 보고 왔는데 또 장을 보러 간다고 하죠. 왜 그랬어요? 부담 없이 그 여인을 병원에 데리고 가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엄마한테 물었죠. 아니 엄마, 장 보러 갔다 오셨는데 왜 또 장 보러 간다고 말씀하십니까? 그랬더니 엄마가 말하기를 내가 베풀 때 그 사람이 부담 갖기를 원하지 않는다면 너의 베품을 자랑하지 마라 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생각에 이 엄마가 왜 이런 말을 했을까요? 엄마는 천주교 신자였죠. 그러니까 어떤 성경 말씀을 알았을까요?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그 이야기를 분명히 알고 있었고 그것을 자기 아이에게도 전해준 겁니다. 이 사람은 찰스 피니라는 사람인데 척 피니라고 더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돈에 대한 감각이 엄청나게 뛰어났대요. 그러면서도 늘 자선을 베풀면서 내가 베풀었다는 이야기를 한다면, 만약 언론에 나온다면 더 이상 기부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기부를 받은 데서도 이것을 알리지 못하고 꾸준히 기부를 받아왔다는 거죠. 아일랜드인 속담에 이런 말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수의에는 주머니가 없다. 그러니까 나중에 가져갈 수 있는 것이 없다는 거죠. 이 사람은 자기가 베푸는 것이 대단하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냥 내가 필요한 만큼보다 더 많이 있으니 베푸는 것 뿐입니다. 이제 모든 재산을 그렇게 기부했고 그리고 파산되었는데 이 재단이 없어진 겁니다. 파산 신청을 한 거죠. 그러니 좀 아깝지 않으십니까? 뭔가 주저되지 않으십니까? 그랬더니 이 사람이 말하기를 나는 이제 가진 것이 없지만 이보다 더 행복하지는, 행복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라고 말을 했다는 거죠. 대단하지 않습니까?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람도 엄청난 기부를 했지만 워렌 버핏이라든지 아주 세계적인 대부호들이 이 사람 때문에 기부를 더 많이 하고 있어요, 지금도. 그래서 자기들의 롤 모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도 뉴스를 통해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지난 구월에 이 사람의 모든 재산을 환원했다는 거죠. 정말 행복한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스스로는 그렇게 누리지 않으면서도 다른 사람들에게 베품으로 인해서 그는 기쁨과 행복을 느꼈다는 거죠. 무엇 때문이었겠습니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어릴 때부터 그렇게 궁핍하지만 부모님이 그렇게 가르쳤기 때문입니다. 가톨릭이라는 신앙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것이 참된 행복이 아니겠습니까? 어찌 그럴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지만 다시 한번 묵상을 해보세요. 죽을 때 얼마만큼 가져갈 수 있는지를. 베푼다는 것은 단순히 내가 가진 것을 다른 이들에게 주는 것뿐만 아니라 베품으로 인해서 뭘 느낍니까? 행복을 느낄 수 있다라는 거죠. 가톨릭 교회에서는 이런 자선을 어떤 기회로 삼는다? 회개의 기회로 삼는다는 겁니다. 이거 정말 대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자선을 베풀 때 하느님 안에 머물 수 있다는 거죠. 이것은 해본 사람만 그 맛을 알 수 있어요. 그런 말 있잖아요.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해본 사람은 없다는 말이 있죠. 그런 이야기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선을 하면 그 기쁨을 알면 자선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자선을 하는 사람이 뭘 느낀다? 행복을 느낀다는 겁니다. 연결이 되어 있다고 했죠. 우리는 그것을 알아야 돼요. 뭐하고 연결이 됐다고 했습니까? 감사할 줄 아는 사람, 기뻐하는 사람, 그리고 기도하는 사람. 이 감사가 무엇으로? 자선으로 연결이 된다는 거죠. 감사한다는 것은 영어로 뭐라고 하죠? Thank라고 하잖아요. 감사하다. 생각하다는 뭐라고 합니까? Think라고 하죠. 좀 닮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충분히 생각하는 사람은 자기 삶에 대해서 감사하게 되고, 감사하는 사람은 베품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데, 우리는 한 가지가 더 있다라고 했죠. 단순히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라 뭐합니까? 묵상한다는 거죠. 그래서 내게 주어진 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물질적으로 베품으로 인해서 하느님 안에 돌아갈 수 있다는 회개, 하느님 안에 머물 때 우리는 행복하고, 하느님 안에 머물 때 우리는 치유받고, 하느님 안에 머물 때 평화로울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해보면 그 맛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베풀지 않으면 어때요? 늘 생각만 하다가 생각이 더 많아지죠. 복잡한 세상에 휩쓸려서 어떻습니까? 스트레스 받죠? 뭔가 마음이 무너지죠? 면역력은 떨어지죠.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하십니까? 베풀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올해가 가기 전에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기도 하지만 많은 액수가 아니라고 할지라도 자선을 할 수 있다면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어떻습니까? 우리는 기뻐할 수 있고 행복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집에 가시면서 내가 정말 감사할 거리가 없는가? 이 감사가 하느님 안에서 어떻게 이루어져야 되는가? 하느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바라시는가? 그렇다면 나도 하느님과 함께하기 위해서 그분 안에 머물기 위해서 뭘 해야 되겠다? 베풀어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한다면 그때부터 우리들의 삶은 바뀔 것입니다. 잠시 눈을 감으세요. 세상을 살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불안하기 때문에, 두렵기 때문에 우리는 자꾸만 움켜쥐려고 하죠. 세상에 믿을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참된 행복이라는 것은 하느님 안에 머물 때 가능하죠. 어떤 사람이 하느님 안에 머물 수 있습니까? 하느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이죠. 하느님은 무엇을 바라십니까? 데살로니가 일서에서 우리에게 말하듯이 항상 기뻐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감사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머물기 때문이죠. 그것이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겁니다. 모든 것에 감사하는 사람은 늘 하느님과 함께함을 묵상하기 때문에 무엇을 바라시는지 알아요. 그래서 스스로만 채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물질적인 베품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가톨릭 교회에서 자선이라는 것은 회개의 일환이죠. 하느님께 돌아가기 위해서 내가 가진 것을 물질적으로 베풀 때 바로 하느님 안에 머물 수 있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든 보이지 않는 것이든 베풀면서 지금을 살아가십시오. 그러나 이 어려운 시기에 눈에 보이는 물질도 베풀면서 살아가십시오. 정말 필요한 사람들에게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